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게 그런 이야기라는 거예요. 어떤 이에게는 정말 다행스러운 얘기가 될 거예요. 아무것도 내가 내세울 게 없거나 뭔가를 할 수 없거나 능력이 없거나 과거가 있거나 상처가 있거나 부족함이 있거나 연약한 그에게는 예수님이 나의 다른 거 물어보지 아니하시고 너 나 믿어 라고 말씀하실 때 천만다행인 거죠. 그럼요, 저 예수님 믿죠 라고 대답할 수 있겠는데, 또 어떤 이에게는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교회 생활도 하고 교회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는데 너 나 사랑하니? 너 정말 나 믿니? 라고 물을 때 저 이거 하잖아요, 저 이거 하잖아요 라고 말은 하는데 나 믿는다는 말을 못하겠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이 요구는 매우 어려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앞이 안 보이시니까 더듬으면서 어디가 맞는지 잘 모르면서 다른 것에 부딪히면서 넘어지면서, 그래서 옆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도 예쁘지 않은 모습으로 걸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죠? 아니면 넘어지는 게 두려워서 내 두 무릎과 두 손으로 기어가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핵심이 뭐예요? 보이지는 않는 그분들이 시선을 떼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다 보여요. 여러분, 우리는 다 보는데 예수님은 어디로 가시는지 마음이 쓰이시냐고요. 우리는 다 보여요. 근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지 우리는 마음이 쓰이냐고요. 우리는 다 보여요. 예수님이 어느 쪽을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래서 예수님의 바라보시는 것과 예수님이 향하는 방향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을 나도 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내 모습을 어떻게 볼까 생각 때문에 도리어 예수님에게 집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맞추어 나를 만들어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럭저럭 괜찮은 내가 되어버려서 언제부턴가 예수님에게서는 시선을 놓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왜요? 그 순간 이들에게는 다른 사람과 상황은 없어지고 오직 주님과 나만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예배가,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찬양이 믿음으로 그 주님께 집중하는 것으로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이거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대한 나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믿는다라고 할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믿고 그분이 뭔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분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두 가지를 다 믿음 안에 넣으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가리켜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한 것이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한 100% 설명은 아니에요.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을 설명하려면 다윗의 자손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맹인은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 많은데 그 중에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게 자기 고백이에요. 여러분이 듣고 배웠던 거 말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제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라고 말해줄 수 있는 하나님 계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지금 예배할 때 그 하나님께 예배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셔요. 그걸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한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 집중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받아야 마무리가 됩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전도해라 라고도 안 했어요. 하지 말라 그래서 도리어 아주 강하게. 그런데 해버려요. 왜요? 1번 순종하려고, 2번 견딜 수가 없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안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어 버리니까 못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께 드린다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날 만져버리셔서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우리 입장으로 말하면 하나님께 받아서 이걸 흘려보내거나 말하거나 누군가에게 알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것이 진짜 드리는 거죠. 그러지 않고 받지 않고 드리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본전 생각이 나고 그리고 보상 심리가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림은 받음에 대한 반응으로 나오는 거예요. 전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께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만지심을 받고 하나님의 터치를 경험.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결단하고 각오하는 것 가지고는 안 돼요. 결단과 각오는 우리 수도 없이 해봤어요. 그거 가지고는 전도 못해요. 그거 가지고는 순종이 안 돼요. 그거 가지고는 부드러운 사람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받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태도가 내가 결단해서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생겨요. 이 두 명의 맹인에게 예수님 요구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막았죠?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막아도 막을 수 없는 생명력이 주님께 은혜 받으면 우리에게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을 때 망설임 없이 그것이 어려움이 아니라 도리어 그게 나에게 다행스러운 질문이고 나에게 복된 질문이라는 것을 알고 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